채소와 과일로 건강해지는 제철건강. 양배추는 건강에 좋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채소지만 한 통을 다 먹기 전에 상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죠. 오늘은 양배추를 손질하고 보관하는 법, 그리고 양배추 세척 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양배추를 용도별로 손질해두면 요리 준비가 훨씬 편리해지고 버리는 부분 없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들거나 변색된 겉잎은 떼어내고 먼저 피읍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고 선을 따라 돌려가며 총 5등분으로 잘라주세요. 가운데 크기가 일정한 사각 부분은 양배추 롤이나 찜용으로 적합합니다. 심지 옆부분은 도톰해서 잘라 피클용으로 사용하세요. 양옆에 길쭉한 반달 모양은 양배추 스테이크로 활용하거나 주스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채 썰기도 편해서 양배추 라페나 길거리표 토스트 등 간단한 요리에 활용하세요. 남은 부분은 크기도 적당하고 아삭한 식감도 좋아서 양배추 쌈이나 물김치에 적합합니다. 손질한 양배추를 소분하여 보관하면 신선도를 유지하면서 요리 준비도 훨씬 간편해집니다. 자른 양배추는 용도별로 구분하여 지퍼백이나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세요. 잘게 자른 것은 볶음밥이나 짜장 요리에, 큼직하게 자른 것은 쌈이나 찜 요리에 활용하세요. 손질하지 않은 양배추는 물에 적신 키친타올을 자른 부분에 덮어 랩으로 감싸 보관하면 신선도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장기간 보관하고 싶다면 아래 방법을 활용해보세요. 양배추를 반으로 잘라 심지를 제거한 후 물에 적신 키친타올을 심지 자리에 채워주세요. 랩으로 감싼 뒤 지퍼백이나 봉투에 넣어 냉장 보관하세요. 2달 후에도 겉잎이 갈변되더라도 겉잎만 제거하면 나머지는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의 심지는 영양소가 풍부해 버릴 부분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비타민 U와 칼슘, 미네랄이 풍부해 뼈 건강과 골밀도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심지는 잘라 주스나 피클, 육수에 활용하세요. 영양이 가득한 심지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양배추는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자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겉잎이 먼지, 병충해, 농약 등 오염물질을 먼저 막아줍니다. 따라서 속잎은 상대적으로 오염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겉잎만 떼어내고 안쪽은 깨끗해 흐르는 물에 가볍게 세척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철저하게 세척하고 싶다면 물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헹구면 농약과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물에 식초를 넣으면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U 같은 중요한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양배추 손질, 보관, 세척법으로 신선하고 맛있게 양배추를 활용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